중대재해처벌법 시행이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왔고요. 최근에 광주에서 건설 현장에 정말 있어서는 안 될 그런 그 큰 안전사고가 있었습니다. 엊그저께는 서울 시내 두 곳에서 싱크홀 사고가 생겨서 최근 들어서 이 안전에 대한 시민들의 경각심이 굉장히 높아진 상태입니다. 또 어저께는 금천구의 한 빌라가 기울어졌죠. 빠른 시일 내에 지금 철거를 한다 이런 발표가 있었는데, 아, 이렇게 거의 뭐 매일이다시피 각종 사건 사고가 벌어지면서 그 어느 때보다도 이 안전 자문회의의 필요성이 실감나게 느껴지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아, 그동안에 저희 시는 분야별로 재해 예방 종합계획을 수립해서 정말 나름대로 정밀하게 서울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참으로 여러 방면에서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. 법 시행 이전에 조직과 인력을 미리 정비하고 확충하겠다 하는 의지를 가지고 예방 및 대응 체계를 강화해 왔습니다. 또 정부보다 한 발 앞서서 중대시민재해 및 산업재해 매뉴얼을 제작을 했고요. 시민들이 중대재해 관련 유해 위험 요인을 발견하면 일이공 서울지회 다산콜센터로 신고해서 신속하게 처리될 수 있도록 기존 신고 절차를 보다 편리하게 정비해 나가고 개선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. 서울시민 여러분 모두가 중대재해 예방 지킴이가 되셔서 안전도시 서울을 만들어가는데 힘을 보태주실 것을 간곡하게 호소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